공백기 자체가 효과를 발휘해서 재회가 되는 건데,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면서 공백기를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오는 경우, 혹은 스스로 영상을 이것저것 찾아보시다가 아, 나는 조금 기다려야 되는구나 라고 했을 때 공백기 이후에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은가. 안녕하세요, 연애도감입니다. 헤어지고 상대방 잔여 감정을 확인하는 확실한 방법은 공백기 후 간단한 안부 연락을 직접 하는 거예요. 재회는 크게 기다려야 되는 상황과 연락해야 되는 상황으로 나뉘는데, 연락해야 되는 상황일 때 재회 제안 전에 간단하게 안부 연락을 하면서 상대방의 잔여 감정이나 어떤 행동을 취할지 전략을 잡을 수 있어요. 이번 사례는 헤어지고 공백기를 이 주 정도 가진 뒤 내담자님이 직접 나눈 안부 연락을 상담해서 보고 잔여 감정이 있으니까 다이렉트로 연락해서 약속을 잡고 만나서 재회 의사를 밝혀라 라고 해서 재회가 된 케이스예요. 상담 전 제출한 카톡을 보면 처음에 이름 부르기를 했는데 상대가 혐오도가 있는 경우 용건이 포함된 문장을 써야 돼요. 예시로는 최소 잘 지내? 라고 보내게 되죠. 답변이 바로 온다면 회피도가 없다는 증거가 되겠죠. 상대방은 응, 왜? 라고 답장이 왔고, 처음에 용건 없이 이름만 부르면 대부분 답변이 비슷할 거예요. 여기서 답장이 빨리 와서 긍정적이라고 봤었고, 내담자 잘 지내? 상대방 응, 너는? 이라고 답장이 옵니다. 잔여 감정을 확인하는 첫 번째 포인트는 상대방의 첫 대답인데요. 이 경우 답장 후 시간이 빨라서 미련이 남아있다 확인했던 첫 번째 포인트였고요. 상대방이 생각보다 꽤 길게 대답을 해주거나 무의식적으로 키읔키읔이나 히읗 히읗 같은 초성이 붙어있거나 질문을 해주는 경우 긍정 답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뒤 정석대로 근황을 주고받았는데 요즘 회사 얘기, 명절 이야기, 날씨 이야기를 주고받으셨어요. 제가 안부 연락하면서 전환점으로 많이 쓰는 그래도 연락하니까 좋네 흐흐 라고 보내는데 제 영상을 보고 이 부분을 응용했다고 하셨는데, 전환점으로 많이 쓰이는 지점이 카톡 연락 끝내기 전에 그래도 헤어진 상황인데 답장을 잘 해줘서 고맙다 꼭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상대방 답장이 잘 왔기 때문에 끝내기 지점에 전환점으로 쓰셨는데 카톡 시작 이후 처음으로 둘 사이 감정이 들어간 좋다라는 단어가 쓰여있죠. 회사 얘기와 명절 얘기에서는 감정이 들어가는 단어가 없었고 날씨에서는 힘들다라는 감정적 단어가 있지만 둘 사이 감정이 들어간 단어로는 최초로 쓰인 거고, 여기서 상대방의 미러링이 있느냐가 잔여 감정을 확인하는 포인트예요. 고마워 생각나서 안부 연락했는데 이것도 답장을 잘해줘서 고맙다는 얘기인데 상대방이 나도 생각은 종종 했어, 무의식적으로 물결이나 생각이라는 단어를 상대방이 따라 쓴 거고, 연락하니까 좋네 흐흐 상대방 응응 그래 비 그쳤다 좋네, 여기서 비가 그쳐서 좋다보다는 연락이 와서 좋다로 봐도 무방해요. 침착한 게 포인트인데 오히려 상대방이 높은 텐션으로 답해줄 때는 잔여 감정이 없었던 경우가 많아요. 상대방이 크크크크크크크크크 가끔씩 연락해 안부 주고받는 정도는 괜찮아 이렇게 답장 올 때 회피도는 없는데 재회로 바로 이어지기 힘들더라고요. 이별 원인에 대한 보완 작업 후 재회를 시도해야 되고, 쉽게 단어 반복이라 했는데 문장이 차분한 게 포인트였어요. 거기서 볼 수 있는 건 상대방도 연락을 기다렸다 혹은 연락할까 생각했다라는 반증이죠. 마지막은 카톡 종료 시점인데요. 피곤할 텐데 푹 쉬어 라고 종료를 했을 때 상대방의 반응이었어요. 반드시 안부 연락을 하는 경우 먼저 카톡 끝내는 멘트를 치셔야 돼요. 상대방 반응이 좋다고 십 턴 이상 주고받거나 상대가 전화를 하자고 했을 때 혹은 여러분도 전화 통화로 넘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 이 경우 긍정일 때 열흘 정도 간격을 둬서 더 후폭풍을 시켜야 돼요. 상대방 응응 퇴근 조심하고 우산 잘 챙겨 다녀 이렇게 답변이 왔는데 무의식적으로 텍스트가 더 길고 물결이 미러링이 되었고 아쉬움이 느껴지는 문장이라서 이후 행동은 최소 일주일 정도 텀을 뒀다가 두 번째 연락에서 돌다리를 두들겨보는 작업으로 목적 없이 약속을 잡아보라고 했어요. 여기서 갈림길이 만나는 용건이 뭐냐라고 상대방이 물어본다면 약속을 회수하시거나 주제를 돌려야 되는데 바로 재회하기에는 방어 기제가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있어요. 이분의 경우 두 번째 연락에서 주말에 뭐하냐고 묻고 그냥 밥 먹자는 테스트 연락 시간을 조율해서 약속이 잡혔고요. 두 번의 잔여감정을 확인한 결과 지금 잔여감정이 많이 올라왔다 확인하고 재회 얘기를 꺼내도 된다 판단해서 재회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 방향을 잡아드리고 재회가 된 케이스예요. 다소 리스크가 있는 이름 부르기로 처음 문장 시작했는데 짧지만 답장이 빨리 왔었고 연락 받아줘서 고맙다 감정적인 단어에 미러링이 있었고 종료 시점에서 이상적인 답변이 왔어요. 이 경우 공백기 자체가 효과를 발휘해서 재회가 되는 건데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면서 공백기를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오는 경우 혹은 스스로 영상을 이것저것 찾아보시다가 아, 나는 조금 기다려야 되는구나 라고 했을 때 공백기 이후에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은가, 어떤 지표들이 있으면 재회에 대해서 제안해도 되는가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